어서 오세요. 이십삼 시 편의점입니다. 오래전 한국에서 유행하던 일본어가 있습니다. 오겐키 데스까 라는 말이지요. 영화 러브레터에 나오는 대사로 여주인공이 이 년 전 죽은 연인을 찾아가 건네는 말입니다. 그녀는 이 한마디에 수많은 그리움을 담아 눈밭에서 홀로 외칩니다. 오겐키 데스까 라고. 저 역시 오늘 여러분에게 묻습니다. 그대 잘 지내고 있나요? 오늘은 이 마음을 담아 시 한 편 읽어드립니다. 안부, 김시천. 때로는 안부를 묻고 산다는 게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인지. 안부를 물어오는 사람이 어딘가 있다는 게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인지. 그럴 사람이 있다는 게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인지. 사람 속에 묻혀 살면서 사람이 목마른 이 팍팍한 세상에 누군가 나의 안부를 물어준다는 게 얼마나 다행스럽고 가슴 떨리는 일인지. 사람에게는 사람만이 유일한 희망이라는 걸 깨우치며 산다는 건 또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. 나는 오늘 내가 아는 사람들의 안부를 일일이 묻고 싶다. 시집 떠나는 것이 어찌 아름답기만 하냐 중에서 안부였습니다. 잘 지내냐는 인사말은 누구나 하는 말이지만 또한 마음이 있어야만 전할 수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. 이 시를 듣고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면 지금 안부를 전해보세요. 어쩐 일이냐고 상대방이 묻는다면 솔직하게 답하는 겁니다. 그냥 내가 생각나서 라고. 지금까지 이십삼 시 편의점이었습니다.